박영수를 특검하라!
예. 우리 애국 시민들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담아서 특검에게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삼성 임원진과 대기업 총수에 대한 무리한 수사와 구속영장 청구를 반대하며 불구속 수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은 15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 청구 방침 결정을 위해 관련자들의 진술과 증거 자료를 정리하고 관련 법리 등을 신중히 검토 중이라면서 16일 오후 결론 내릴 것이라고 밝혔다. 특검팀이 주장하는 이 부회장의 혐의는 현재 뇌물 공여 및 위증 등으로 최지성 미래전략실장, 장충기 미래전략실 차장, 박상진 삼성전자 대외담당 사장 등 3명의 임원진도 함께 구속영장 청구를 할 것이라고 한다. 뇌물죄 핵심은 대가성으로 특검이 의심하는 대가성 거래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에서 박 대통령이 국민연금의 합병 찬성 압력을 가한 대가로 삼성 측이 실시 예금을 지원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합병이 성사된 시점이 2015년 1월 지난 17일이고 25일이 박 대통령과 이 부회장의 독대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대가성을 주장하는 것은 무리이다. 또한 삼성전자의 실시 거래에 대한 송금도 더 늦은 9월 이후 이루어졌다. 미르 K스포츠 대금의 준금을 낸 것도 그 후의 일이고 상식적으로 대가성이 있다고 보기 어려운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팀이 촛불에 밀려 포퓰리즘으로 삼성의 임원들의 구속을 밀어붙인 것은 대한민국 경제와 국민들의 경제생활 안정을 무시하는 매우 부적절한 처사이다. 지금 세계 경제가 침체된 가운데 대한민국 경제는 여러 가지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삶이 점점 고단해져 가고 있다.
이러한 때 대한민국 경제에 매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브랜드 삼성의 임원진들이 무더기로 구속되어서 경영에 큰 차질을 초래하는 것은 대한민국 경제에 큰 악영향을 줄 수 있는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다. 특검이 최순실의 비리를 밝힘으로 대한민국을 더욱 투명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하는 것은 올바른 일이나 대한민국 경제와 국민 전체의 삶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에 아무런 고민 없이 완장찬 호위병과 같이 마구잡이로 등 묻은 칼을 휘두르는 것은 올바른 일이 아니다. 특히 도주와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을 때에만 불가피하게 구속하는 것이 올바른 법의 정신임에도 불구하고 도주와 증거 인멸의 염려가 없는 삼성 임원진에 대해 촛불에 떠밀려서 망신주기나 특검팀의 실적을 부풀리기 위해 치정용으로 구속영장 청구를 강행하는 것은 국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직권남용의 또 다른 유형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이에 우리는 특검의 무리한 구속수사에 반대하며 대한민국 경제와 국민경제의 고통을 가중시킬 수 있는 삼성 임원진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하지 말 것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죄가 있다면 그 시시비비를 가리고 국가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을 한다. 따라서 삼성 임원진의 불구속 수사가 올바른 일일 것임을 천명하는 바이며 특검팀의 신중한 판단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이다. 더불어서 대기업 총수들의 수사도 대한민국 경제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대기업 수사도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2017년 1월 16일 대한민국미래연합 일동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이 성명서를 특검팀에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두 분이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예.
규선 씨가, 규선 씨, 이규선 씨, 자기가 가 그럼. 자기가 가. 선생님 솔직한 분이에요. 제가 요새 집회 때마다 보면
잠깐만, 이거 가겠습니다. 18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잠깐만.
네, 빨리 타세요.
누구예요?
아니, 제가 빨리 타시라고요. 안 올라가시면 한 번만 올라가세요. 한번 빠지시고요. 한 번 빠지시고. 세 분이시잖아요, 지금.
빠질 거라고요.
빠지시고, 오시면 나오시고요. 두 분이시잖아요.